돌려막기를 하다가 채무가 많이 증대돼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원래 나가시던 게 한 삼백 정도? 한 삼십만 원 정도로 삼 년 갚는 걸로 줄었었거든요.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법무법인 든든의 신용상담사 지혜정 실장입니다.
성우정 과장입니다.
예. <laughs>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는가?
네, 오늘은 신용상담사의 역할과 저희 상담 서비스 관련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신용상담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실장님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신용상담사는 과중한 채무를 지고 계시는 분들에게 어, 신용적 문제, 재무적 문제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하고 가장 적합한 채무조정 제도를 알려드리는 어, 예방적이고 그리고 해결적인 차원에서 상담을 제공해드리는 전문 역량을 가진 신용상담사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개인과 신용에 대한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신용상담사 자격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 금융위원회 공고로 국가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든든에서 신용상담사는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가장 핵심은 개인의 채무 불이행 상태를 해소하는 것을 지원을 합니다. 의뢰인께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어떠한 문제 사항이 있는지 파악을 하고 간단하게 재산, 채무, 소득 사항을 확인을 하고요. 어, 그에 적합한 채무 조정 제도를 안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채무와 관련된 법률 해결 방안을 가장 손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는 역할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주로 문의를 주시는 건가요?
당장에 대출금을 갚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연체를 하신 분들께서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연체가 이제 시작된 지 조금 되셔서 채권자들의 추심에 좀 극심히 시달리시는 분들께서 도움을 달라고 연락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뭐 많이 바쁘시고 또 당장에 문제가 터진 게 아니다 보니까 어, 미루시다 보면 적절한 시기에 상담을 받지 못하셔서 항상 문제가 크게 발생됐을 때 급하게 신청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고민이 있으실 때 어, 문제가 어, 생겼다라고 인지를 하시고 지금 상담을 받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인터넷이나 지인분들의 이제 추천을 받아가지고 전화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연체가 이미 시작이 됐다 보니까 추심이나 이런 것들에 시달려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예, 많습니다.
음. 그렇죠. 네. 뭐 걱정을 한 상태에서 전화를 주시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아무리 적합한 설명을 드리고 제도에 대한 추천을 드려도 아, 정말 이게 되나요? 라는 걱정도 많이 하시고요. 좀 질문 많이 하시는 게 이거 보이스피싱 아니에요? 뭐 이렇게도 많이 하시고요. 뭐 저희도 이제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 있음에도 이게 나한테 필요한 제도는 아닐 거야 라고 단정짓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미리 본인의 사전적인 문제 상황을 체크하시는 게 강조하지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상담을 하려면 어떤 시점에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우선 가장 좋은 것은 과도한 채무의 부담이 되실 때 연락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뭐 당장 연체가 발생하는 게 아니더라도 나의 급여나 나의 뭐 사업소득으로 채무 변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뭐 돌려막기를 하다가 채무가 많이 증대돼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기존의 채무조정 제도를 통해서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채무조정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채무에 대해서 좀 부담을 느끼신다 하면 일단은 경험이 많은 상담사와 변호사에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채무조정 제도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기관별로는 두 군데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법원에서 신청하시는 회생파산이라는 제도가 있고요. 두 번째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조정받으시는 개인채무조정, 즉 워크아웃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우선 공적 채무조정 제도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은 법원에 신청하는 회생파산이 공적 채무조정 제도라고 하는데요. 신청하시는 분들의 요건이 조금 다르기는 하세요. 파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도저히 채무를 변제하실 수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께서 이제 진행을 하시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 채무를 다 이제 같이 정리를 할 수 있는 제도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회생 같은 경우에는 채무를 변제를 하는 제도예요. 내가 지금 소득이 있고 채무 변제를 할 수 있지만 이제 채무가 너무 과다하게 많으신 분들이 채무 조정 제도를 통해 가지고 어, 잘 변제를 하시면서 또 일부는 탕감 받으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제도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사적 채무조정 제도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신청을 하시는 건데, 어, 회생파산하고는 좀 다른 점이 연체 전 조정받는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연체가 되고 나서 워크아웃으로 조정받는 제도가 있는데, 어, 대부분 이자에 대한 감면은 일부 이루어지고 있고, 음, 삼 개월 이상의 연체가 되셔야 어, 워크아웃이란 제도를 통해서 이자 백 퍼센트 감면 받으시고 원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탕감 받으실 수 있는 제도인데요. 회생파산하고 차이점은 금융기관이 신용회복위원회에 협약되어 있는 곳에서만 조정이 되시고요. 그리고 채권사의 동의를 받아야 조정이 된다라고 차이점에 대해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신용상담사들은 가장 적합한 제도를 파악을 해서 알려드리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의뢰인 분들께서 지금 대부분 회생이나 파산을 어, 이용을 하시면서 이 제도적으로 많은 혜택을 받고 계시는데 아직까지 불만족스럽거나, 어, 신청을 후회하시는 경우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뭐 어떤 게 적합한지 혹시 뭐 한 번에 상담받거나 이럴 수 있는 데가 있나요?
네, 저희 법무법인 든든입니다.
든든입니다.
<laughs>
Are you serious?
사실 공식적으로 채무를 이제 통합해서 상담을 해주는 기관은 따로 없기는 한데요. 최근 지자체에서 채무 조정 상담을 하는 곳들이 이- 이제 생겨나고 있더라고요.
음.
저희 법무법인 든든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 같은 신용상담사가 이제 여러분들의 채무 사항을 확인을 하고 어떠한 채무 조정 제도가 적합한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을 받으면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건가요?
네, 우선은 저희 상담센터로 연락을 주시면은 기초 상담을 먼저 진행을 합니다. 재산, 채무, 소득 이런 사항들을 확인을 하고 어떠한 채무조정 제도가 적합한지 안내를 드린 후에 서울, 부산, 천안, 대구 이렇게 네 곳의 사무소가 있습니다. 가까운 사무소로 방문하셔서 추가적으로 상담 받으셔도 되고, 요즘에는 또 비대면 상담이 많아가지고 시간 내서 방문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비대면으로 통화 상담도 가능하시거든요. 불편한 점 없도록 저희가 프로세스 구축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고객들은 비대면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채팅 상담도 가능하기 때문에 전화가 만약에 불편하시면 어렵게 전화 주시지 마시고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채팅으로라도 안녕하세요라고 시작해 주시면 저희가 어, 적극적으로 어떤 문제로 연락 주셨을까요? 라고 연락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회생파산센터의 변호사님들 열세 분과 그리고 실무진이 마흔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원활하게 상담 처리와 사건 처리가 되고 있고요. 어, 이번 달에도 약 천오백 분 정도의 고객분들께서 문의를 주셔서 어, 지금 한 달에 한 삼백 분 정도 의뢰인분들하고 같이 어, 열심히 사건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희 상담사들이 어, 항상 대기하고 있으니까 어, 여덟 시 안으로 전화 주시면 가장 어, 빠르게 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의뢰인 있을까요?
음, 너무 많은데 과장님 먼저. <laughs>
얼마 전에 인가결정 받으셨던 분이 계시는데 급여가 사백만 원대 정도 되셨어요.
음. 음.
그래서 급여가 사실 높으신 편이기는 한데 미성년 자녀분이 세 분이 계셨거든요.
음.
근데 또 막내 자녀분께서 이제 장애를 앓고 있으셔가지고 배우자분도 급여 소득 뭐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음.
원래 뭐 통상적으로는 배우자에 대한 이제 부양가족 인정은 좀 어려운 편이기는 하거든요.
음. 그쵸.
예, 근데 이제 막내 자녀분에 대한 케어가 꼭 필요한 사정을 어, 법원에다가 잘 소명을 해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배우자분도 부양가족 인정을 받아서 오 인 가구로 이제 진행을 해서 어, 월 변제 금액을 많이 낮춰가지고 한 팔십 퍼센트를 탕감을 받으시고 어, 이십 퍼센트 정도를 이제 변제를 하시는 걸로 인가 결정을 받은 사례가 저는 좀 기억에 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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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음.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셋째 자녀로서 아, 맞아요.
아, 세자매시잖아요.
제가 저 셋째 중에 막내거든요.
<laughs> 막내? 네.
<laughs> 그렇게 이제, 어, 상담을 받는데 저희 아버지가 또 생각이 나가지고, 어, 정말 남일 같지가 않고, 예, 되게 저희 가족이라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이제 상담을 하고 진행 과정도 잘 지켜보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마지막으로 아버지한테 언제 전화하셨나요?
아버지한테
몰라서 묻는 것이냐?
아빠 사랑해요.
꼴도 보기 싫다!
그러면 실장님은 혹시 뭐 요즘 좀 사례, 기억나는 사례들이 있으신가요?
어, 네, 저는 화장품 가게 운영하시던 사장님이 생각이 나는데 로드샵 운영을 하셨었어요.
음.
대출도 대출이지만 보증금까지, 사업장 보증금까지 대출 받으시고 또 심지어 사채까지 쓰셔가지고 정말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고 계셨던 상황에 우연하게 이제 저희 사무실로 전화를 주셨었는데 처음에는 일단 시작 자체를 잘 못하셨어요.
어. 음. 음.
용기가 안 난다고 하셔서 어, 뭐 이게 해결이 되는지에 대한 이제 걱정도 너무 크셨고 당시에 이제 사업을 정상적으로 운영하지 못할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그 과정 속에서 변호사님하고 협력해가지고 사실 지금은 어, 인가 받으시고 또 아마 한 일 년 정도가 지난 시점이어서 많이 안정적으로 지내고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변제 금액이 원래 나가시던 게 한 삼백 정도?
음.
대출 원금 이자가?
어, 네.
네, 진짜 많이 나가셨는데 한 삼십만 원 정도로 삼 년 갚는 걸로 줄었었거든요.
오.
어, 다시 가족들하고도 사이가 많이 좋아지시고 그리고 이제 사건 끝나고 나서 저한테 또 손편지 쓰셔가지고 어, 너무 네, 예, 그동안 많이 이제 힘든 거 너무 많이 털어놨는데 그때마다 좀 잘 들어줘서 고마웠다 이렇게 또 마음을 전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아주 잠깐 눈물이 좀 <laughs> 최근에도 이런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저도 저희 그 어머니가, 저희 엄마가, 어, 음식점 운영을 하시는데 네, 장사 돌아가는 거나 뭐 이런 뭐 경제적 사정을 이렇게 가끔 말씀하시면 이제 정말 힘들다라는 거를 많이 느끼거든요.
어. 음. 어, 네.
뭐 지금까지 또 굳건하게, 어, 가게 운영하시고 그리고 뭐 저희 엄마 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이제, 어, 생계 유지 수단이잖아요. 가게를 저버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다시, 어, 살려보려는 노력들이 있다 보니까, 어, 지금의 또 상황까지 오게 되지 않았나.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문제 해결은 할 수 있으니까, 음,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한테 한 말씀 하셔야죠.
아, 음, 어, 엄마 항상 고맙고 <laughs> 엄마 사랑해. <laughs> 어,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앞으로, 어, 신용상담사라는 역할을 꾸준히, 어, 공부하고 노력을 해서 유지를 잘해서, 어, 많은 정보 제공해드리고 또 우리나라의 어려운 사람들이 언제든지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저는 저 자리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중한 채무로 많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은 주저하지 말고 저희 법무법인 든든으로 전화 주시면은 방법은 저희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오이이 팔팔팔칠 이 번호로 전화 주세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친절하고 쉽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든든 회생파산센터 신용상담사 성우정 과장
지혜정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볼이 다 안 담아지는데.